이천이십육 년 일월 공모주 완전 분석 가이드. 일월 공모주 시장 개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공모주 시장에서 비교적 조용한 시기입니다. 연초라는 시기적 특성상 기업들의 결산 및 공시 절차가 진행 중이어서 대형 아이피오보다는 소규모 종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에스피에이씨 일 종목과 일반 아이피오 일 종목이 예정되어 있어 투자자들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월 공모주 상세 일정. 삼성 스팩 십삼 호 에스피에이씨. 삼성 스팩 십삼 호는 일반적인 공모주와는 다른 구조를 가진 기업 인수 목적 회사입니다. 주요 일정. 청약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일월 십삼일화. 공모가 이천 원 스팩 특성상 고정. 환불 처리 청약 종료 후 진행 예정. 상장 예정 청약 후 약 이십삼 주 내. 투자 포인트. 삼성 스팩 십삼 호는 에스피에이씨 구조상 공모가가 이천 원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일반 공모주와 달리 투자 수익은 향후 합병할 타깃 기업의 가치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에스피에이씨 투자는 합병 대상 기업 발표 전까지는 불확실성이 크지만 삼성이라는 브랜드 신뢰도가 있어 안정적인 투자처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다만 합병 기업 발표 이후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야 합니다. 덕양에너젠 일반 아이피오. 덕양에너젠은 일월의 유일한 일반 아이피오 종목으로 에너지 산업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요 일정. 수요 예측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일월 십육일 금. 공모 청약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화 일월 이십일일 수. 희망 공모가 범위 약 팔천오백 원 일만 원. 상장 예정 일월 말 이월 초. 주관사 엔에이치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사업 특징. 덕양에너젠은 산업용 가스 공급 사업을 핵심으로 하는 에너지 관련 기업입니다. 최근 친환경 및 산업 인프라 관련 테마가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어 이러한 흐름 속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과 탄소 중립 정책이 강화되는 시점에서 산업용 가스 공급 분야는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할 수 있는 사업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투자 판단 요소. 수요 예측 결과가 공모가 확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율과 희망 공모가 제시 수준을 통해 시장의 관심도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공모가가 희망 범위의 상단인 일만 원으로 확정될 경우 기관 수요가 높다는 의미이며 상장 초기 수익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월 공모주 시장 특징. 종목수 부족. 일월은 전통적으로 공모주 청약이 적은 시기입니다. 기업들이 전년도 재무제표 마감과 감사 절차를 진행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상장 준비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연초 공백기. 연말과 연초에는 기업들의 결산, 외부 감사, 전년도 사업보고서 제출 등의 의무사항이 집중됩니다. 이 때문에 대형 아이피오는 이러한 절차가 완료되는 이월이나 삼월로 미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월은 상대적으로 소규모 공모주나 에스피에이씨 주를 이루게 됩니다. 에스피에이씨 포함 구조. 일월에는 일반 아이피오 외에 에스피에이씨 포함되어 있어 투자자들은 각 종목의 성격을 명확히 이해하고 접근해야 합니다. 에스피에이씨는 합병 기대감에 투자하는 구조이므로 일반 아이피오와는 투자 전략이 달라야 합니다. 투자 시 핵심 체크포인트. 기관 수요 예측 모니터링. 덕양에너젠의 경우 수요 예측 기간 동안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 현황과 제시 가격대를 주시해야 합니다. 수요 예측 경쟁률이 높고 상단가 제시 비율이 높을수록 공모가가 희망 범위의 상단으로 확정될 가능성이 크며 이는 상장 후 초기 수익률과도 연관됩니다. 에스피에이씨 구조의 이해. 삼성 스팩 십삼 호는 일반 공모주와 다른 투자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모가 자체는 이천 원으로 낮게 설정되어 있지만 실제 투자 수익은 합병 대상 기업의 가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합병 대상 기업이 발표되기 전까지는 불확실성이 존재하며 발표 이후에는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에스피에이씨 투자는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일정 변동 가능성 대비. 공모주 일정은 발행회사의 사정, 주관사의 일정 조율, 금융감독원의 공시 승인 등 여러 요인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디에이알티나 주관사 공지를 통해 최종 일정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 전략 제안. 초보 투자자를 위한 접근법. 일월은 공모주 종목이 적어 초보 투자자들이 부담 없이 공모주 투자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두 종목의 특성이 명확히 다르므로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종목을 선택하여 청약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중급 이상 투자자를 위한 전략. 경험이 있는 투자자라면 일월 공모주를 단기적 관점보다는 중장기 테마 투자의 초입 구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덕양에너젠의 경우 에너지 및 친환경 테마와 연결되어 있어 향후 관련 정책이나 산업 동향을 모니터링하면서 투자 판단을 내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포트폴리오 관점. 일월에는 선택지가 제한적이므로 무리하게 모든 종목에 참여하기보다는 자신의 투자 목적과 리스크 허용 범위에 맞는 종목을 선별하여 집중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월 이후 전망. 일월의 소강 국면이 지나면 이월부터는 대형 아이피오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업들의 결산 절차가 완료되고 감사보고서가 마무리되면 더 많은 기업들이 공모 절차를 진행할 것입니다. 따라서 일월은 본격적인 공모주 시즌을 앞두고 워밍업하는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최종 체크리스트. 청약 전 필수 확인 사항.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디에이알티에서 최종 일정 확인. 증권사 계좌 개설 및 청약 가능 여부 확인. 청약 증거금 준비 보통 공모가의 오십 퍼센트 수준. 각 종목의 사업보고서 및 투자설명서 검토. 주관사 리서치 보고서 참고. 청약 후 관리. 환불 일정 확인 및 계좌 모니터링. 상장일 확인 및 초기 거래 전략 수립. 시장 상황 및 동종 업종 주가 동향 파악. 결론. 이천이십육 년 일월 공모주 시장은 양적으로는 제한적이지만 질적으로는 각기 다른 특성을 가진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삼성 스팩 십삼 호는 에스피에이씨 구조를 통한 중장기 투자 기회를, 덕양에너제는 에너지 산업에 대한 직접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투자자들은 각 종목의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투자 목적과 리스크 성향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월을 시작으로 이월 이후 본격화될 공모주 시즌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